자, 100하고 1000 사이에 있는 애인데 얘와 얘의 차이가 정수가 된대. 예를 들어 2.71이라는 숫자가 있고 5.71이라는 숫자가 있으면 서로 뺐을 때 정수가 되는데 그런 애들의 특징은 여기 소수점 부분이 똑같을 때 이렇게 정수가 돼. 그러니까 차이가 정수다라고 하긴 했으니 어쨌든 서로 빼기는 해야겠지? 얘는 로그 x의 2분의 1승이라서 이렇게 되고 얘는 로그 x의 제곱이야 이렇게 되니까 이왕이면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볼까? 빼기 2분의 1 로그 x. 그러면 정수가 된다. 2 로그 x 정수. 그럼 요거 서로 뺐을 때 2분의 3 로그 x가 정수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로그 x는 말이지, 내가 여기다가 로그를 셋 다 붙였을 때 아무것도 안 써 있다는 건 10이 숨어 있다는 얘기고 로그 100은 2야. 로그 1000은 3이야. 뭐 했는지 알겠어? 그럼 로그 x의 범위는 2와 3 사이에 있는데 여기 2분의 3이 곱해져 있거든. 여기 2분의 3 곱하고 2분의 3 곱하고 2분의 3을 곱해주면 이 값은 말이지 3보다는 크고 2분의 9보다는 작아요. 얘는 4.5란 말이야? 그럼 이 사이에 있는 정수 뭐 있어? 4. 그래서 얘는 그 정수가 4라는 값인 거야. 2분의 3 로그 x. 그거 바로 4인 거야. 그런데 해달라는 건 로그 x를 물어보는 거니까 양변에 3분의 2를 곱해줘서 로그 x는 3분의 8입니다 하고 답을 내주면 돼요. 풀고 나니까 초반에 설명했던 뭐 7.21 빼기 3.21 빼주면 정수다 이거 설명은 <laughs> 사용하지 않았어. 이죠. 어느 인터넷 쇼핑몰에서 판매량을 매년 5%씩 증가시키려고 할 때 판매량이 올해 판매량의 3배가 되는 것은 몇 년 후인지 구하여라. 자, 예를 들어 내가 지금 1,000원이 있어. 근데 그거에 5%를 증가시키잖아? 그러면 기존에 있는 1,000원 더하기 1,000원의 100분의 5 이렇게 하면 1,000원에다가 1,000원의 5%가 늘어서 최종 금액이 되는 거거든? 자, 한 번 더 만약 5%를 늘린다고 쳐봐. 아, 그럼 요거를 통분을 할게.
1,000원으로 묶으면 1 더하기 100분의 5 이렇게 되기 때문에 1,000원 곱하기 100분의 105 이렇게 표현이 된다. 이걸로 보지 말고 이걸로 보는 게 중요해. 여기서 다시 5%를 또 늘리잖아, 내가. 그럼 앞에 거의, 자, 앞에 거에다가 100분의 105를 곱하면 그게 5% 오른 금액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5%를 올리잖아? 그럼 앞에 거에다가 곱하기 100분의 105를 하면 그게 5%를 올린 게 되는 거고, 5%를 또 올리면 여기다가 또 5%를 곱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얘가 늘어나요. 자, 한 번 올렸을 때, 두 번 올렸을 땐 두 개, 세 번 올리면 세 번, 세 개, 막 이렇게 되는 건 거지. 그러니까 여러 번을 이제 올린다고 치면 1,000원짜리가 100분의 105 여러 번 이렇게 표현되는 거야. 근데 이거는 처음에 얼마였는지 안 나오거든? 처음 가격을 모르니까 처음 가격을 A1이라고 해보자. 매년 5%씩 이렇게 N번 올리고 나면 올해 판매량의 3배가 되는 거래. 올해 판매량 A였는데 그거의 3배가 되게 되는 요 N이 뭐니?가 질문이 되는 거야. 식 다시 예쁘게 쓸게. 자, 그럼 A1이었던 금액을 5%씩 여러 번 올렸을 때 원래 금액의 3배가 되고 싶다를 푸는 거고, 양변에 A 날려주고 나면 요 n을 내리기 위해서 난 여기다가 로그를 맘대로 붙여줄 거야. 그러면 왼쪽만 하면 안 되니까 오른쪽도 해줘야 되고, 왼쪽 해주고 나면 이제서야 n이 내려오기가 가능. N 로그 요거 1.05라고 쓸까? 는 로그 3이랑 똑같다. 그러면 문제 다 나와 있어. 이거 0.0이고 이건 0.48이래. 0.02 곱하기 n 해주면 0.48이 된다. 뒤로 두 번, 뒤로 두 번, 24. N은 24입니다. 이렇게 풀면 돼. 24년 후에 판매량 3배가 딱 된대. 삼각형 세변 길이가 뭐 이런 관계가 성립한대. 아까 밑부분이 A로 맞춰져 있으니까 로그 A로 묶어주고 덧셈은 곱셈으로 표현할 수 있어.
오른쪽 2라고만 써 있는데 내가 이쪽이랑 비교하려면 똑같이 A로 맞춰줬을 때 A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럼 2가 내려왔을 때 똑같잖아. 그치? 그럼 결국 얘랑 얘랑 똑같은 거야. 그럼 전개하면 b제곱 빼기 c제곱이고 그건 a제곱이랑 똑같아요. 그럼 넘어가서 더 넘어가나? 더하기 표시, 아, 얘가 넘어가면 되는구나. A제곱 더하기 c제곱은 b제곱입니다니까 b가 빗변인 직각삼각형. 가우스는 교육과정에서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만약 이 조건을 달아주면 언제든지 내도 상관없는 거니까 알긴 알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로그를, 아니, 가우스를 붙이면 이 숫자를 넘지 않는 최대의 정수라는 뜻이야. 예를 들어 가우스 3.2는 3이야. 1, 2, 3. 3.2 여기 있잖아? 얘를 넘지 않는 최대의 정수는 3이거든. 자, 그러면 마이너스 1.2는 얼마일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1.2는 여기에 있거든?
아, 마이너스 2.
그치? 그래서 무조건 수직선의 왼쪽을 읽어주면 돼. 왼쪽 정수. 뭐 요런 건데. 보자. 로그 1. 아까 로그 1은 0. 얼마 얼마인 거 이해돼? 밑에 아무것도 안 써 있으니까 로그 10 중간에 있을 때 비로소 1이거든. 그럼 얘는 0. 얼마 얼마 이게 1이니까 그 앞에 있는 것도 0. 얼마 얼마 0. 얼마 얼마라서 뒤에 소수점 부분이 깎이면 다 0인 거야. 그럼 로그 10부터 드디어 얼마? 1. 로그 11 1. 얼마 얼마거든. 그러니까 얘도 1. 가우스 씌우면 이런 식으로 하면 1이 총 50, 로그 50도 우리가 로그 100이나 되어야 2가 되니까 그 직전까지는 다 1이었던 거야. 그럼 1이 10부터 50까지 몇 개 있는지 세보면 되겠죠? 10부터 50까지를 세는 거니까 같다 표시가 둘 다 있을 땐 그냥 빼면 개수일까? 원래는 한쪽에 같다가 한쪽에만 있으면 그냥 빼면 개수거든? 40개? 한쪽에 있으면 하나 더 추가시켜주면 되겠지. 그래서 41개.
2.72x를 계산해야 되는데 2.72의 x승으로 계산했더니 2.72의 x승으로 계산했더니 20100이 되었대. 그럼 이거 요런 거 이용하려고 하는 거면 로그를 좀 붙여줘야겠네. 로그 로그 20100. 2.01이 0.3이니까 옛말이지. 2.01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만을 곱하면 돼. 그럼 로그 2.01에다가 더하기 로그 만. 이렇게 로그를 따로 써주면 이거 4인 거 이해돼요? 4. 얘는 0.4. 그래서 얘가 4.3인 거야. 누가? 얘가. 자, x 앞으로 내려올게. 그 로그 2.72가 0.43. 0.43 곱하기 x 해주면 4.4. 즉 x는 10입니다. 그럼 여기다 곱하기 10을 해주면 바르게 계산한 답 27.2가 답이 되겠네. 뭐 들으면 이해되죠? 위에가 뭔 말을 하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나도 잘 모르거든. 그런데 이런 것만 잘 보면 돼. 여과지 이동거리 L, 고형물의 양을 헤이즈 계수, 헤이즈 계수? 응, 헤이즈 계수. 고형물의 양이 헤이즈 계수. 일정하도록. 밀도가 일정. 이런 식이 있대. 대부분 이렇게 K라고 주어지는 값은 변하지 않으니까 바뀌지 않을 예정이거든. 두 지역 A, B 대기 오염. 그 식을 좀 두 번 써야 될 필요가 있나 봐. 각각의 헤이즈 계수를 HA, HB 여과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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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할 때 이런 관계성이 있고 이런 관계성이 있을 때 얘는 뭐니? 를 묻고 있는 거야. 그럼 우선 두 개의 지역이니까 A 지역에서 써야 되는 식들은 전부 다 A를 붙여줄게. HA는 LA, 위에 K는 항상 바뀌지 않아. 로그 SA 분의 1 이렇게 하나 있을 수 있고 또 하나 HB는 LB 분의 K 로그 SP 분의 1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러면 식을 바꿔보자. 아까 HA는 글쎄 루트 3분의 2HB로 바꿀 수 있대. 여기 자리를 요걸로 바꿔. 루트 3분의 HB. 그리고 LA는 2LB로 바꿀 수 있대. LA는 2LB. 요렇게. 그러면 HB는 여기다가 2분의 루트 3을 곱하면 HB만 남잖아. 그럼 이렇게 전개했을 때 4LB 루트 3 K 로그 SA분의 1. 그런데 얘도 HB고 얘도 HB니까 얘네 둘이 똑같단 말이지? 얘네 둘이 같다라고 쓸 거야. 4LB분의 루트 3K 로그 SA분의 LB분의 K 로그 SB분의 1. 자, LB, LB, K, K 똑같으니까 약분하고 있어. 그러면 로그 SA분의 1 앞에 4분의 루트 3 남은 거 위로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거 이해되지? 그럼 이제 비교가 가능. 얘랑 얘랑 똑같다. 아까 이거 뒤집힌 걸로 근데 비교하고 있거든? 뒤집어! 그럼 SA 뒤집으면 요 부호 바뀌지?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 뒤집어 SB. 아, 근데 SB한테 달린 걸 물어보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4분의, 아니 루트 3분의 4를 루트 3분의 4. 뒤집을 필요도 없었겠다. 아, 미안해. 굳이 안 뒤집어도 4분의 루트 3배가 여기 여기 위로 이렇게 위아래로 갈라질 수 있잖아. 마이너스가 그래서 없구나. 그럼 요거 약분해서 없어지고 SA는 바로 얘인 거야. 그리고 P가 얘야. 3분의 4 루트 3. 요렇게. 할만했다, 그치? 자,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얘를 치환해서 풀어야 됐을 거야. 그래서 2의 x승을 뭐 대문자 a라고 치환을 한다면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k가 0. 근데 이 a라는 근은 2의 x승이고 여기서 말하는 두 실근이라 함은 x를 말하는 거거든? A를 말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 두 실근을 내가 알파랑 베타라고 생각을 해준다면, 즉 x가 알파랑 베타인 거야. 이 식에서의 a의 근은 요거랑 요거 이렇게 두 근이 되는 거거든. 그러면 2의 어쩌고승 그래프는 2의 어쩌고승은 무조건 양수야.
이해되지? 그러니까 여기서의 A라는 답은 둘 다 양수야, 양수. 그럼 이거 고1 때 근의 판별이라고 해서 두 근이 양수인 답은 두 근의 합이 양수고 두 근의 곱이 양수라는 조건을 껴서 갔어야 됐어. 그리고 서로 다른 이라는 말 때문에 판별식이 0보다 크기도 해야 돼. 그래서 요 답 3개를 다 일정하게 말을 해야 된다. 그러면 판별식 서로 다른 두 실근 b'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크다. K가 4보다 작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0보다 크다. 그냥 끝이네. 두 근의 곱은 a분의 c. 0보다 크다. 그래서 0보다 크고 4보다 작은 거 나오는데 서로 다른 0이 같다 표시가 들어있다고? 아, 요거 0. 그래서 여기 요거 때문이야. 아, 요 조건 때문이야. 이거 완전 중요한 문제다. 이거. 아까 진수부등식은 방향만 잘 맞춰주면 돼. 이거 2의 2x, 2의 x-1 요거랑 요거랑 비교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끝. 그렇지만 요렇게 3분의 1의 제곱으로 바꿔주면 4x 플러스 6 3분의 1의 x 요거랑 요거를 봤을 때 이번엔 얘가 1보다 작으면 방향이 이쪽이더라도 얘는 저쪽으로 넘겨 얘한테 줘야 되는 거야. 요렇게. 그래서 3x가 마이너스 6, x가 마이너스 2 이상입니다. 요렇게. 바로 하자. 얘가 하나, 둘, 셋, 넷. 1000분의 81이야. 이거 3대 4개. 자, 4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2승. 그러니까 여기 x. 이거는 2의 제곱, 2의 2분의 1승. 그러니까 합쳐서 2의 2분의 5승. 2의 3마 2x. 그러니까 마 2x, 2분의 5, 3마 2x. 이렇게 둘 풀고, 이렇게 둘 풀고. 여기서 안 됐구나.
치환해서 역시 풀어야겠네요. 4의 x승, 여기 2 하나 이렇게 떼주고 2의 x승 해주고 얘를 t로 치환하면 t제곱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16이 0보다 크다. 2, 8, 16. 그러면 크다 쪽이면 벌어져야 되는 거지? 마이 8. 둘 다 뻥뻥. T가 마이보다 작은 거고 t가 8보다 큰 건데 t는 2의 x승이었는데 음수보다 작을 리는 없고 8보다 큰 거 8은 2의 세제곱이니까 x는 3보다 큽니다. 가 답입니다. 응? 2번도 뭐 비슷하니까 하나만 하자. 아까 여기 2번, 2번, 6번 해줘. 긴 한데 자, 어느 기업 상품 어쩌고저쩌고 투자한 지 T년 후에 이익금. 그러니까 얘가 이익금이라는 식이라는 얘기고 이 금융상품에 A만 원 투자할 때에서의 그 A 자리에 200만 원을 넣어달라는 건가 봐. 여기 자리 200 했을 때 이익금이 675만 원. 그러니까 얘가 675가 됐대. 그러니까 200 곱하기 2분의 3의 4분의 T는 675만 원. 200으로 나눠주면 요렇게 5로 약분해주면 5, 4, 20, 5, 1은 5, 5, 35, 5, 5, 25. 5로 약분하면 5, 8, 40, 5, 20, 5, 7, 35. 그러면 2분의 3의 4분의 t승이라고 했을 때 얘는 2분의 3의 세제곱이니까 얘가 똑같아요. T는 12예요 라고 해주면 되겠네. 쭈르륵! 이건 다 안 어렵겠다. 봐봐. 처음 얘의 양이 A야. 그리고 X년 후에 남아있는 양이 이거야. 14C가 25 남아있었대. 남아있는 양 자리에 들어가야 돼. 25. 처음 양 100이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고.
I0의 16분의 1이 i잖아. 그럼 i 자리에 걔를 집어넣어. 이만큼을. 이 자리에. 수면에서의 빛의 세기의 12. 그러니까 100분의 125 이하가 되게 하려면 이하 여기 들어갔을 때 수심은 최소 몇 미터 해야 되는가? 그거보다 이하구나. I0 이렇게. 그러면 이게 4분의 5야? 그러면 1과 4분의 5면 애매하긴 하네. 1과 4분의 1? 2분의 1로가 안 되는데? 아니, 바보였어. 12.5%는 100분의 12.5지. 그러니까 띠용 띠용 1000분의 125였어. 1000분의 125. 그래서 10분의 5의 세제곱. 2분의 1의 세제곱. 아까 로그함수랑 지수함수랑 서로 역함수 관계인 걸 알려주고 싶어서 나오나 봐. 이 식의 역함수를 구하세요 했어. 역함수는 x랑 y의 위치가 바뀌면 역함수라고 하죠. X는 3의 y-2. 그러면 얘는 로그가 없었으면 로그 붙여주고 얘를 밑으로 하는 얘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럼 y는 로그 3의 x 플러스 2 이렇게 써주면 된다. 자, 그럼 이거 x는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8x 해주면 로그가 있으면 이번 로그 떼주고 얘는 얘의 예승 2의 x승, 어? 이거 y여야 되는데 이렇게. 그럼 y는 8분의 1 2의 x승이라고 써도 되고 얘는 2의 마 3승이니까 2의 x-3승 이렇게 써도 돼요. 바로 하자. 전부 다 xy 바꿔주고 헷갈릴 때 이렇게 우리 3의 제곱은 9잖아? 2는 로그 3을 밑으로 하는 9. 로그 3의 9가 2인 거 알지? 이게 3의 제곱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써놓고 얘가 얘로 바뀌기 위해서 누가 어디로 갔는지를 그냥 살펴보는 것도 방법이야. 아니면 항상 나는 자, 지수에서 로그로 넘어갈 때 두 개 중에 위에 있는 거는 하는 거야, 무조건. 위에 있는 거는 로그로 바꿀 차례니까 로그 3의 9 해주면 되고, 여기서는 두 개가 다 있는 쪽은 여기거든? 근데 그 중에 위에 있는 거는 얘의 예승 이렇게. 그러니까 둘 중에 위에 있는 거는 이렇게 외우면 되죠. 자, 뭘 구하라고 했냐면 a1, a2 제곱, a5, a6 제곱, a1, a2 이 길이의 제곱, 이 길이의, 아니다. 이 길이의 제곱은? 하고 묻고 있어. 로그 함수 이제 살짝 설명을 좀 해주자면, 로그 함수는 내가 예를 들어 로그 2의 x라고 하면 x한테 1을 넣잖아? 그러면 로그 2의 1이라서 0이야. 1 넣어주면 무조건 0이야. 로그 함수는 1,0을 무조건 지나가요. 지수함수는 0,1을 지나갔거든? 지수함수는 1,0을 지나면서 이렇게 가게 되어 있어. 그리고 2를 넣으면 그제야 1. 여기 4를 넣으면 2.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걸 알 수 있는데 이제 음수까지도 내려간다. 왜냐면 로그 2의 2분의 1 같은 건 2의 마일승이라서 마일이거든. 이렇게 밑에도 내려가. 그럼 어쨌든 요거 구해달라는데 y는 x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놨어요. 그러면 여기의 좌표는 1,1. 그러면 여기 1이 되게 하는 값은 2. 그래서 여긴 2,1. 그럼 2를 넣으면 여긴 2,2. 그럼 2가 나오게 하는 것은 4. 여기가 4. 그럼 여긴 4,4. 그럼 4가 나오게 하는 것은 16. 이런 식으로 찾는 거거든. 어쨌든 요 길이는 그러면 요 높이랑 똑같으니까 1이고요. 여기는 2 넣었을 때 1이었고 여긴 2,2고 2 나오게 하는 건 4였고 4를 넣으면 얘가 4고 그래서 이 길이는 1이고 이 길이는 4에서 2를 뺀 2입니다. 그래서 1의 제곱은 1, 2의 제곱은 4. 답은 5입니다. 이렇게 푸는 거야. 거기까지 좀 풀어와줘. 그거 풀어와주고 숙제도.